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톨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패치 노트가 올라왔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슬쩍 보이시죠? 메라스큐라가 신캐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러스트가 진짜 잘 뽑혔어요. 자, 또 이벤트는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확인을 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벤트 보기 전에 첫 번째는 신규 캐릭터죠. 발렌타인데이 메라의 필살기 영상입니다.
악단의 고치, 초래혼. 잘 먹겠습니다.
마신족의 체력 속성 캐릭터고요. 개성은 전투 시작 시에 자신의 흡혈률의 20%만큼 아군의 기본 능력치가 증가하고 아군 영웅은 점화 효과에 면역이 된다고 합니다. 자, 계금은 기존과 동일한 계금이고요. 1번 스킬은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450% 피해를 주는 필각 스킬이고요. 2번 스킬은 보호막 스킬인데 이거는 기존의 여엘 보호막이 아니고 그냥 일반 보호막인 것 같아요. 필살기 역시 기존과 동일합니다. 자, 일단은 본인 계금의 영향을 안 받고 마찬가지로 쿄를 한 번 더 죽이는 개성인데 투급이 어떨지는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점화 면역이 대항전에서 가져올 파급력은 조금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역시 뽑기 확률도 보고 넘어가야겠죠. 신규 캐릭터는 역시 0.5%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0.25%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라인업에는 기존 발렌타인 캐릭터들이 재등장하는데요. 기존의 발데리나 젠나, 자네리가 없으셨던 분들 이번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최고 천장은 600천장으로 신규 캐릭터 플러스 발렌타인데이 캐릭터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이벤트로 돌아와서 신규 발렌타인 코스튬 설레는 마음 세트가 새로 출시가 됩니다. 자, 브린힐드와 체력 사리엘의 코스튬인데 브린힐드 코스튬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역대 발렌타인 코스튬들이 되게 다 잘 나왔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잘 나온 느낌입니다. 자, 브린덱으로 마스전을 즐겨 하신다면 이번에 spec up 하실 겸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가구 주점 꾸미기 이벤트입니다. 역시 지난번 크리스마스와 동일하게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무료로 자동으로 주점에 배치가 되지만 효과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 동안 구매를 하시면 이벤트가 종료된 이후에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구는 각각 30다이아로 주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추가로 발렌타인데이 아티팩트가 새로 추가가 됩니다. 획득처는 뭐 이렇게 쓰여 있는데 나중에 이벤트에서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티팩트 카드 효과는 아군 턴 시작 시에 남은 생명력이 n% 이하인 아군 영웅의 생명 관련 능력을 10%, 15%, 풀 강화 시 30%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대항전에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작게 쓰여져 있는데 시련의 탑 최고층이 15층에서 18층까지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탕권 1일 무료 지원 보너스, 요거 그 5개 주던 거 요거를 상시로 준다고 하네요. 요거는 굉장히 괜찮네요. 다음은 시스템 개선인데 신기 상점에서 자동 일괄 판매 해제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창고 및 상점에서 일괄 판매 또는 일괄 구매 후에 탭 이동 시에 일괄 상태가 유지되는 현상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신기 상점 필터가 추가가 되는데 개선이 아니고 요거는 추가인 것 같아요. 자, 옵션에 따라 신기를 보여주는 필터 기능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다음은 출석 이벤트입니다. 지난번 이벤트와 동일하게 14일 동안 하루에 3다이아씩 출석 다이아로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푸시 보상도 지급이 되는데 좀 이따 나올 발렌타인데이 선물 이벤트의 완성품과 초각성 코인, 섬멸전재화, 보물상자, 목걸이 요거를 2주간 쭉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재화들을 다 합쳐보면 이게 굉장히 많이 주긴 하네요. 어우, 좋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발렌타인 코스튬이 단품으로 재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섬멸전 할 때 코스튬 재료를 더 지급을 해주는 코스튬 세트 효과를 가지고 있었죠. 기존에 없으셨던 분들도 이번에 장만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월드 퀘스트입니다. 자, 이거는 발렌타인 이벤트 스토리 같은 느낌인데 작년에 혹시 못 해보신 분들은 진행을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재료 때문에라도 하기는 해야 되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물 이벤트인데 주재료와 부재료를 합쳐서 선물을 만드는 다들 해보셨을 리오네스 불꽃축제와 동일한 유형의 이벤트입니다. 자, 선물 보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발렌타인 카드팩과 각종 필수 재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물 횟수는 본인에게 필요한 재료를 위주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재료는 1일 이벤트 미션으로 획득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부재료는 각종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인 상점에서도 주재료를 1일 1회씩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우정코인 주고받기 이벤트입니다. 자, 이벤트 기간 동안 우정코인이 핑크하트 모양으로 변경이 되고요. 주고받는 우정코인 개수가 30개로 증가합니다. 자, 우정코인 상점에 이렇게 신규 선물 박스, 하트 선물 상자가 등장하고요. 상자의 보상은 이렇게 있는데 우정코인이라고 하기에는 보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꼭 잊지 마시고 매일 하루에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초콜릿 박스 드랍 이벤트인데요. 자, 보스전, 섬멸전, 수련굴, 기사단 보스전에서 1일 최대 3개 획득이 가능합니다. 자, 이벤트 보상 리스트는 이렇게 있는데 어제 우정코인 보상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요?
오늘은 발렌타인 이벤트 패치 공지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발렌타인데이라고 신규 캐릭터 메라도 굉장히 잘 뽑힌 것 같고 이벤트도 나름 푸짐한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련의 탑 추가층 오픈도 뭐 당연 보상이 늘어나는 거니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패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마 쿄는 이제 죽었다 라고 생각하시겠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